안녕하세요 여러분, 율리네 솜이의 김율리입니다. 그저께 솜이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 솜이 몸무게가 2.5kg가 나왔어요. 포메라니안한테는 적당한 몸무게라고는 하는데 이제 더 이상 찌면 슬개골 탈구의 위험이 올 수 있다고 해서 앞으로 저도 다이어트를 할 겸 솜이와 함께 아침마다 조깅을 하려고 합니다. 저도 맨날 집에만 있으면서 되게 몸무게가 많이 늘었거든요. 여름맞이 솜이와 함께하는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아침 10시인데요. 아침마다 조깅을 하고 들어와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럼 솜이와 나가볼게요. 그리고 요즘에 이 제품 한번 먹어보고 있는데 먹기만 해도 기초대사량이 400칼로리 정도 높아진다 그래서 요즘에 다이어트 때문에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좀 많이 먹어봤어요. 여기 안에 알약이 2개가 들어있어요. 이것만 먹고 나면 다음날 되게 화장실을 잘 가더라고요. 되게 장이 편하고 좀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랄까? 솜이 나가자. <laughs> 솜이 나갈 거예요. 산책 가자. 엄마랑 다이어트 하자. 알았지? 가자. 솜이 같이 가야지. 솜이야 같이 가야지. 솜이 갈까? 갈까? 솜이 갈까?
이 사람 유튜버 중인가 봐.
솜이 같이 가자. 솜아 같이 가자. 같이 가. 솜이야 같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솜이야. 네, 지금 솜이랑 계속 러닝 중인데요. 너무 더워가지고 마스크 때문에 러닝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한 30분 정도 뛴 것 같은데 마스크 끼고 뛰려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좀 힘드네요. 솜이야, 나 집까지 좀 천천히 걸어가고, 그래도 아침 시간에 한 30분에서 40분 사이 정도 조깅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 솜이도 <laughs> 신나가지고 지금 완전 컨디션 진짜 좋아요. 솜이 컨디션이 역시 아침에 조깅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올라가! 같이 가! 솜이야 같이 가! 솜아 같이 가자. 솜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가자, 집에 가자. 솜아? 전 항상 운동 끝나고 이렇게 탄산수 사서 집에 가는데요. 운동하고 나서 마신 탄산수가 진짜 완전 개꿀맛인 거 알죠?